또 최근에 그 이제 쌍십절 맞아서 또 그 대만의 라이칭더 총통이 또 대만의 독립, 대만의 주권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하면서 이쪽도 조금 굉장히 민감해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분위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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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음.
예.
저기도 보면요.
예, 예.
대만 문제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양안 관련해갖고 중국 공산당 내에서는 그런 정부 조직도 있고요.
네. 네, 네.
특히나 통일전선부란 조직 내에서 일국 양제, 한국과 두 체제를 통해서 대만 너네는 one of the our party라, 어?
네. 네, 네. 음. 네.
그 우리 영토의 일부분이지 너네가 독립된 주권의 단체가 아니야.
예, 예. 독립된 그건 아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말 잘 들어 이놈들아.
예.
이게 지금 중국 공산의 입장인데 대만의 민진당에서 이번에 다시 그 저기 차이잉원 여자 총통이 8년하고 이번에 라이칭더로 지금 또 바뀌었잖아요.
그 다음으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저 라이칭더도 저 사람이 굉장히 어렵게 공부한 사람이에요.
아, 예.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의사를 하다가 정치계에 입문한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한 엘리트예요, 저 사람이.
오, 그것도 특이한 이력이 있네요.
예, 예.
예.
엘리트인데 그러면 당연하게 라이칭더 총통이 지금 뭐가 겁이 나서 중국을 향해서 아우 형님 좀 봐주세요.
네네. 예.
내가 말 잘 들을게 이러겠어요?
아, 예.
어떻게 하겠어요? 이 자식들 건방진 소리 하고서 야 임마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음. 네, 네.
나는 중화민국이고 너는 중국 공산당이고 당연히 이렇게 나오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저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그 1979년도인가요? 그 미국이 대만을 버리고 저쪽 중국하고 수교를 할 때 그때 대만 관계법인가라는 법을 만든 게 있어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그 법안에 보면 법은 그냥 무슨 관계법 이렇게 해놨지만 사실은 혈맹 수준의 그걸 대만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보호막 장치를 뒤에 쳐놓은 겁니다.
음. 네, 네.
사실은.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뭐 TSMC 같은 거대 공룡도 대만이 보유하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대만에서 꿀릴 게 전혀 없죠.
네.
그러니까 저처럼 라이칭더 총통이 저렇게 말을 한다 그래서 만약 군사적인 충돌 위기가 있지 않을까, 예, 염려하는데 제발 좀 생겼으면 좋겠어 나는 개인적으로.
네. 그런 지금 우려들이 나오고 있죠. 예, 예. 아, 네.
그래서 중국 인민해방군이 얼마나 허접한지 그 실상을 만 세계에 좀 공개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원장님 지금 전 또 한켠에 드는 생각이 지금 대만, 중국 지금 저렇고 북한, 한국 뭐 지금 그런 상황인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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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그 사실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조금 어떤 서방 그 국가를 등에 업고 우크라이나가 어쨌든 그렇게 해서 한 전쟁이었는데 굉장히 장기전의 양상이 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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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2년이 넘었죠?
예.
네, 예,
근데 만약에 뭐 대만이나 뭐 지금 한국이나에서 유사한 그런 상황이 생기면은 좀 그런 게 뭔가 좀 시원하게 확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장기전 비슷한 그런 양상으로 갈 가능성은 없을까요?
음, 음, 예, 네. 네. 음, 음, 음.
예.
제가 이제 그런 군사적 충돌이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거는 물론 그런 전쟁이나 무력을 이용하면은 <clears throat> 상하는 사람이 있죠.
아, 네네. 예. 아, 네네. 예. 예.
죽는 사람도 나오고 다치는 사람도 나와요.
네네네. 예.
그런데 큰 그림을 보면 다소의 좀 희생이 피가 좀 흐른다 하더라도 그걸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네. 예, 예. 음,
그러니까 차제에 겁없이 지금 대만을 침공해 들어오는 중국 인민해방군을 저것들을 몰살을 시켜버릴 수가 있고, 순간적으로 동양 세계에서 정말 천자의 나라를 군림했던 청나라가 1840년 아편 전쟁을 끝으로 완전히 찢어지고 발겨지고 그야말로 만신창이 돼서 숨도 겨우 쉬지도 못하는 그런 종이 고양이로 변신했던 거 기억나죠?
네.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예, 예.
자, 그러니까 지금 심천재 중국 공산당도 마찬가지예요. 돈도 없어요, 사실.
음,
예? 아니, 지방공무원, 뭐 선생님들, 뭐 무장경찰, 군인들, 공안부 경찰들, 얘네들 급여도 못 주고 있는데 무슨 돈이 있어서 전쟁을 하겠어요.
돈을 못 주고 있다고 지금. 예. 네, 네. 예. 음,
어? 그런데다가 까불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쪽으로도 한번 좀 와줬으면 좋겠어.
네, 네.
왜냐하면 우리 지금 말할 수 없는 상당히 준비가 잘 된 지금 전쟁 장비들이 많아요.
음, 예. 네, 네. 아, 한국에 지금?
예? 예, 무인 잠수함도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그 미사일을 저장할 데가 없어서 배에다 싣고 다니는 그 대량의 미사일 적재 용도로 쓰이는 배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음, 예.
그러니까 그런데 한 1,000발 정도씩 싣고 다니다가, 예?
음, 네, 네.
그냥 미사일로 소나기로 퍼부으면 되죠.
음,
그리고 지금 우리 사천, 우리 한국 항공우주개발 카이에서 개발한 우리 KF-21 보라매 전투기가 날이 갈수록 세련돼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4.5세대라고 하지만 F-22를 딱 85% 정도 줄여놓은 듯한 F-22하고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런데다 이제 스텔스까지 더해지고, 그리고 앞으로 뭐 단가도 지금 한 1,100억 원대인데, 이걸 더 대량 생산해서 대한민국 공군한테도 한 300여 대 F-16이나 오래된 전투기 교체를 하는 걸로 해서 우리 전투기로 교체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마 지금 중국 정도 공군을 때려 부수는 거는 일도 아니라고 봐요.
예. 음, 음, 네, 네. 음, 네.
더더군다나 최근에 KF-21이 이 공중급유하는 훈련까지 마쳤어요.
음, 네.
공중급유를 한다는 얘기는 땅에 안 내리고 계속 하늘에 떠서 가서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이렇게 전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그냥, 예. 또 하고 또 하고. 예, 예.
그러니까 뭐 중국 전투기들 뭐 젠 10이다 젠 20이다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겁대가리 없이 젠이라는 게 우리 한자로 말하면 섬멸하다 할 때 섬자예요.
네. 아, 아.
그거가 중국 발음은 젠이라고 있는 거예요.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섬멸은 무슨 섬멸, 니들이 섬멸 당하지.
그거 무서운 이름이었네요. 예. 어, 예.
응? 그러니까 난 차제에 이렇게 해갖고 대만하고 어느 정도 해가지고 중국의 실체를 전 세계에 입증해주고, 그 다음에 그거 핑계로 또 북한 애들이 망동을 할 테니까 그냥 유엔군 깃발 꽂아놓고 한미연합군이 올라가서 그냥 접수해버리는 거지 뭐.
네. 음. 그렇죠. 음, 네. 음,
왜냐면 지금 우리가 올라가잖아요.
네.
북쪽에서는 만세 부를 애들이 한둘이 아니거든.
네네.
응?
미리 뭐 무기도 다 쟁여놨다고.
그러니까 그럼 지금 이제 훔쳐놓고 은닉해놓은 총과 실탄들도 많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clears throat> 우리가 판문점 부셔버리고 올라간다. 응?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 애들이 거기에 동조하게끔 우리가 설득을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가 된 한반도가 나누어진 한반도보다 훨씬 이득이 크다.
음, 네, 네.
그리고 너네들의 최종 목표 누구? 중국 공산당.
음. 견제해 주겠다.
중국 공산당을 똑바로 견제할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중국 공산당을 부숴버리는데, 멸종시키는데 우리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네. 음, 네.
해서 미국으로 하여금 긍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길을 터줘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 북쪽에서는 지금 완전히 그냥 만세 부릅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고.
음.
아마 미리 그냥 총 꺼내갖고 인민보위성 간부들 그다음에 뭐 진해 군 사령관부터 쏴 죽이고 이렇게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laughs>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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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예.
그러니까 사실 이럴 때 필요한 게 대만과의 물밑하에서의 비밀 공작이야.
네. 네. 아, 대만과.
네.
대만과 하면은 좀 어떤 걸 추진할 수가 있을까요?
왜냐면 대만하고 대만이 사실은 중국의 심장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음,
과거 국공합작 시절에는 장개석이 이끌던 국민당이 majority였고 공산당은 minority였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다수당과 소수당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그렇던 국민당이 소위 국공합작을 두 번에 걸쳐서 하다가 저놈들 비밀 공작, 여자를 보내는 공작 등등에 엮여갖고 지구서 쫓겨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거기에 말려가지고, 예.
그러니까 한 건 있지 그래도. 국보급 보물은 다 훔쳐갖고 왔죠.
아,
예, 그래서 타이베이 가서 국립중정박물관, 중정은 이제 장개석 혼대, 중정박물관에 가보시면 거기에 6개월마다 한 번씩 그 전시물을 바꿔요.
네. 예, 예. 아, 네.
너무 많아서 한꺼번에 전시를 할 수가 없어요.
아, 그 정도로.
예, 그러니까 보면은 탐나는 물건이 한두 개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5, 6천 년 역사에 만들어졌던 그 금은 보화를 거의 다 들고 나온 거야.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저 대만은 대만으로 프라이드도 있지만 사실 대만이 이스라엘처럼 대중국 공작을 제일 잘하는 데가 저기예요.
네, 네. 네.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밀 공작이나 진짜 진정한 의미에서 비밀 공작 사업 하려면 대만 애들하고 협력을 해야 돼.
네. 대만과 꼭, 아,
그런데 뭐 지금 뭐 중국말도 안 되지, 영어도 안 되지, 어, 의사소통 안 된 애들이 공작관 나부랭이라고 있게 된다면 불가능하겠죠.
예. 아, 그러네요.
네.
예. 좀
근데 과연 아마 저 같은 생각하는 사람이 없을 거야. 예.
사실은 원장님 같이 생각하는 사람 굉장히 소수이지 않을까, 예.
<laughs> 예.
싶긴 합니다.
예.
예.